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진우가 건물에서 떨어진 건 역시나 중식의 습격에 의한 것이었고, 그렇게 저승길을 헤매다가 엄마인 줄도 모른 채 필수의 프로젝트 실험 대상자인 줄도 모른 채 수술 중 떠나보냈던 엄마를 보게 되지만 계절의 부름에 자신의 몸으로 돌아오게 된 진우였는데요. 생명이 위험한 환자를 그냥 둘 수가 없었던 진우가 수술을 강행하고 이때까지만 해도 진실을 밝히려 하는 그 진우인 줄로만 알았는데요. 아니었습니다. 진우가 기억하는 건 계절과 법원을 가기로 한 거 딱 거기까지였고 꼭두로 살았던 42일간의 기억은 전혀 없었죠. 그러니 계절이 말하는 자신이 불화그룹 회장의 배다른 동생이라는 말도 허무맹랑할 수밖에 없고 자신이 사랑하는 정원이 싸가지로 저장되어 있는 상황도 어이가 없을 수밖에 없고 그렇게 진우 보고 돌아오라고 할 때는 언제고 막상 돌아온 진우는 왠지 모르게 거리감이 느껴지는 계절이고 꼭두가 그리워지기 시작하는데요. 진우는 모든 게 혼란스럽고 정원을 찾는데 거기에는 최강모 살인사건 때문에 한철이 정원을 방문 중이었고 그렇게 경찰서까지 가게 된 진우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불화그룹이었죠. 살인죄로 잡혀갔다는 진우를 재빠르게 빼내오는데요. 머리 좋은 진우는 그 40일간의 스토리를 끼워 맞추기 시작하고 옥신도 각신도 꼭두도 사람이 아님을 금세 알아채 버립니다. 거기다 각신이 가져다 놓은 감시용 카메라 격인 거울까지 금세 알아채 버리는데요. 꼭두가 계절을 아끼고 있음까지 단번에 캐치를 하면서 꼭두가 계절을 포기할 수 없듯 자신도 계절을 포기할 수 없다면서 계절만 있으면 자신은 저승으로 돌아가지 않을 거라는 확신을 하면서 삶에 대한 집착이 포화 상태인 진우는 흑화하기 시작합니다. 진실을 밝히는 것보다 살아있음이 더 중요하게 된 진우는 꼭두의 자리까지 없애버리면서 굳히기에 들어가는데도 신의 여자를 욕심내는 진우를 그저 거울을 통해서 지켜볼 수밖에 없는 꼭두는 절망이고 자신을 방문한 충성에게까지 거짓말을 하면서 어떻게든 살아있는 게 중요하다는 진우에 그걸 몰카로 지켜보고 있는 중식에 살얼음 판인데요. 사실 꼭두에게 시간이 그닥 많지 않습니다. 혼이 머무를 수 있는 시간은 49일, 그리고 이제 남은 시간은 7일이니 일주일이 지나면 진우의 육체는 썩어갈 테고 계절에게 그 썩은 얼굴로 고백을 해봤자 기절초풍하고 달아날 테고 이번 기회는 폭망이 되니 말이죠. 그러면 다시 99년을 기다려야 하고 그러니 거울을 통해서 볼 수밖에 없는 계절에 대한 마음은 더욱더 애절해지기만 하고 결국 옥신각신과 함께 계절에게 스마트워치를 채워 계절이 꼭두에게 SOS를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면서 꼭두에게 돌아오라는 말을 하게 만들려는데 계획되지 않은 다른 불청객이 병원을 뒤지고 있었고 하필이면 그때 병원으로 입성한 계절의 위험이 임박인데도 그걸 속수무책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는 꼭두인데요. 다행히 계절의 뒤를 쫓아왔던 진우로 인해 괴한을 진압할 수 있었는데 중식이 아니라 용왕님 삼겹살에서 일을 시작하게 된 아주머니였습니다.
당뇨가 심한 걸 고용인이 알게 되면 또다시 잘리게 될까봐 건강검진 결과를 빼돌리려 한 거였는데요. 당뇨에도 저렇게 근심이 한가득이니 자신은 어떻겠냐며 진우는 자신 안의 꼭두가 나타날까봐 두렵다며 꼭두의 정체를 알면서도 꼭두가 마치 자신의 다중인격인 양 연기를 하며 계절이 자신을 돕게끔 하려 하고 그런 진우의 절박함에도 혼란스러운 계절은 차마 꼭두를 없애겠다는 진우를 도울 수가 없네요. 한편 중식은 진우를 만나고 나오던 충성도 잡아다가 자살을 위장해 죽이고 진우의 혼이 사라진다는 49일이 되는 날 중식은 사고를 위장해 진우를 죽이려는데 죽었다 생각했던 진우가 벌떡 일어납니다. 꼭두가 돌아온 거죠. 계절의 부름을 받고. 그렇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진우가 순식간에 사라지면서 중식은 진우가 사람이 아니라는 걸 직감하게 되는데요. 계절의 부름에 계절 앞에 등장한 꼭두는 행여나 계절이 다시 저승으로 보내버릴까봐 진우인 척 연기를 시작하지만 이내 진우가 아니라 꼭두라는 걸 들키고 맙니다. 이든은 강제로 필성의 후원을 받게 되고 계절은 꼭두에게 사라진 충성을 찾아달라는데 충성은 이미 죽어 있었고 그게 타살임을 눈치챈 꼭두는 병원에서 몰래 카메라들을 찾아내고서는 필수를 찾는데요. 꼭두의 위협에도 그닥 꼭두를 무서워하지 않는 필수가 좀 이상하다 생각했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이놈이 먼저 눈치를 챈 걸까요? 계절이 말이면 꼭두는 뭐든 다 해야 한다는 걸 말이죠. 꼭두가 필수를 응징하려는 순간 계절이 입장을 하고 그런 꼭두를 말리는데요. 자신이 소멸한 후 계절을 위해 위험 요소들을 제거하려 했던 꼭두였는데 아니 필수 놈이 어떻게 알고 딱 그 타이밍에 계절을 불러들인 걸까요? 아무래도 몰카로 병원에서 일어났었던 모든 대화를 다 들은 중식이 충성을 잡아다가 족쳐서 이든과 계절 그리고 충성의 관계를 확인 사살하면서 필수에게 보고를 하니 가까이 두고 감시하기 위해 이든도 계절도 필성으로 불러들인 느낌인데요. 아무튼 이놈이 계절의 입에서 꼭두는 필수를 당분간 만나지 말아라는 말을 하게 하면서 필수는 더 이상 손을 댈 수 없는 존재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정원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중식에게서 협박을 받고 있었고 이승에서의 시간이 50일밖에 남지 않은 꼭두는 계절의 안전을 보장하고 싶은데 그걸 말리는 계절에 사라지지 말고 자신을 위해서 하루하루를 영원할 듯 소중하게 살아달라는 계절에 도망치지 않겠다며 솔직해지겠다는 계절이 하려는 그 사랑한다는 고백을 입술로 막아내는데요. 지금 그 말을 듣고 사라지면 진짜 계절의 안전을 보장할 수가 없으니 자신의 천년의 소망이었던 소멸조차 입술로 틀어막아버리는 꼭두였습니다.